꽃사미로하고 비건 편집숍 비비드를 하고 있는 임은주입니다. 꽃피는 사월, 밀익는 오월은 김동완 시인의 시에서 따온 말이에요. 음, 한국의 서정적인 그런 느낌을 담고 싶어서 그렇게 지었어요. 꽃사미로는 그냥 빵이 아니라 비건 빵을 만들어요. 동물성 재료가 전혀 안 들어간 그런 재료로 빵을 만들고 있어요. 최근에 개발한 치카솔크라고 있어요. 치즈, 카라멜, 솔트, 크림빵의 준말이에요. 그게 가장 인기 있고 가장 맛있다고 평가해 주시는 제품이에요. 비건 손님들이 이곳에 찾아오셔서는 뭐랄까 작은 천국처럼 느끼, 느꼈으면 좋겠고, 논비건 손님들이 찾아주셨을 때는 아, 비건들이 이렇게 사는구나 하고 비건 하루 문화체험을 하는 것처럼 느꼈으면 하는, 그래서 여기 이 공간을 충분히 느끼시고 어, 맛도 감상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